안녕하세요. 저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 참여하고 있는 안예찬이라고 합니다.
저는 봉사한 지 십삼 년 된 김종우라고 합니다.
저는 톡톡 활동단을 하고 있는 제트입니다. 톡톡 활동단의 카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태국에서 온 마이키라고 해요.
저는 노인 일자리 삼 년째 하고 있는 김옥희입니다.
제가 추석 때 보고 싶은 사람은 저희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고요.
할머니나 할아버지, 친척 전에 가고 나서 못 봤으니까 또 보고 싶어요.
추석하면 아무래도 어르신들, 저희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, 어머니, 아무래도 볼 수 없는 분들이 보고 싶은 것 같아요.
저는요, 봉사원이기 때문에 풍성하게 나눔을 줄 거예요.
저는 이번 추석에 할머니 댁에 가서 친척들도 만나고 주변에 그런 관광지 같은 데도 있어서 함께 놀러 갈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번 추석에 시댁에 갈 예정이에요.
추석은 사람을 만나는 날이다.
추석은 <laughs> 우리 고유의 명절이다.
추석은 못 본 친척들 그때 다 모여서 본 것이다 생각해요.
추석은 새 곡식도 먹고 가족도 만나고 좋은 명절 같아요.
건강하시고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즐거운 한가위를 보내세요. 풍족한 한가위를 보내주세요.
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
웃음 가득, 행복 가득, 한가위 보내세요.